세워주시네. 세워주시네. 임하소서, 부으소서.
자, 두 번째 주여. <laughs> 자, 화이팅! 화이팅!
있었는데 좋은 말씀과 백지문 잘 들어오긴 했던 것 같습니다. 다음 수련회 때는 좀 더 우리가 기도하고 그런 교제가 더 많았으면 좋겠다.
2년 만에 수련회를 왔는데 예, 큰 은혜를 받았고 준비하는
깨달은 게 있는 것 같고, 깨달은 점에 대해서 이제 앞으로 어떻게 나아갈지 생각해보는 계기가 된 것 같기도 하고.
진짜 가야 되나까지 고민했었는데 그래서 이게 회복을 주고 뭔가 기도했었는데 사실 준비할 때 진짜 회복이 많이 일어났어요.
일단 감사한 거는 이렇게라도 올 수 있었다는 거가 정말 감사한 것 같아요. 특별히 많은 수련회 중에 시간이 가장 빨리 지나간 수련회가 아닐까 싶습니다. 한 번 더
수련회 동안 너무 많은 말씀과
활동을 하면서 믿음이 점점 생긴 것 같습니다.
수련회와 같이.
하면서 되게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고, 그래서 이제 수련회 와서 어떤 걸 말씀해 주실까 했는데
선생님들께 다 감사 인사를 먼저 드리겠습니다. 청년부 수련회라고 생각해서 좀 많이 부담 생각이 좀 많았는데
이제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이제 교회에 가서 세상에 가서 이제 교제를 해야 되는 우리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가서 이게 딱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 연장이 돼서 이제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구원이 시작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이제 우리에게 그런 불을 받았으니까 우리 이제 사회에 가서 교회에 가서 옆에 친구들 위해서 교제 나누고 하나님의 그 형상을 회복할 수 있도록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수련회 준비하면서 토요일, 일요일 새벽 기도까지 해서
2박 3일 짧은 기간 동안 많은 은혜를 가지고
고등부 애들 다 같이 예배드릴 수 있어서 행복했고요. 일단은
비록 이렇게 짧은 시간이지만 그래도 수련회 하루 전에 준비했지만
네, 이번 수련회 와가지고 되게 좋았고요. 빨리 청년부 올라와서 같이 예배 드리고 활동을 해보고 싶어요. 아, 멋지다. 예.
부족한 부분도 눈에 보이고 그랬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는 우리가 같은 목표를 가지고 이렇게 함께 나아가는
어디서 어디를 향해 가는지 알 수 없으니 성령님 깨끗한 영혼에 바람처럼 불어와 채워주시네. 임하소서.
저 형 주려고 계속 찾고 있었어요.
멀미약 거기 약품.
아.
멀미약 안 샀어?
10분 동안.